그때 먹었던 펀페티가 zero sugar가 있는 거야. 똑같은 브랜드잖아. 얘네 좀 괜찮지 않을까? 무섭긴 해. 요런 느낌.
뿌리는 sprinkle이 없네요.
무설탕이니까 그렇게 달진 않겠지, 그지? 기억이 안 나서 이 친구를 한번 더 먹어볼게요.
똑같이 달아.
어떻게 이걸 구현을 해냈냐. 먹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면역이 생겼나? 얘는 먹을 때는 괜찮은데 끝에 이게 팍 올라온다, 이 단맛이. 다음 초코 팟!
<gasps> 색깔 봐. 완전 진해. 약간 전기통 하는 것 같아.
목이 칼칼한 게 똑같은데 쌉싸름한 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괜찮은 것 같아. 파삭이를 한번 먹어볼게요.
짠.
초코맛 파삭인 건 좋은데 <laughs> 너무 달아. 제로 슈가가 이렇게 달 일이야. 댓글에 커피에 타먹으면 맛있다 하더라고요.
커피 타 먹어보자.